아두이노. 아두이노는 크게 두 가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의미함. 하드웨어, 아두이노 보드. 소프트웨어, 아두이노 통합개발 환경, IDE. 아두이노 보드, 마이크로 컨트롤러, MCU를 포함한 보드. 프로그램을 실행해줄 하드웨어에 속함. 마이크로 컨트롤러, MCU, 제어 장치를 말함. 사람의 뇌와 비슷한 역할을 담당. 프로그래밍을 통하여 프로그램, 명령어를 만들고 이 프로그램을 MCU에 업로드해줌. 업로드, 데이터, 명령을 이동하는 작업. 프로그램이 업로드된 MCU는 연결된 외부기기, 신체를 제어하게 되며 다양한 일을 함. 종류, 우노 R3, 메가, 나노 등 크기, 전원, 핀 등이 다른 여러가지 시리즈가 존재. 아두이노 우노 보드, ATmega 328라는 MCU 칩을 사용. 보드 구성. 인쇄 회로 기판, 기판의 줄은 부품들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역할. 레귤레이터, 전압을 일정하게 만들어줌. 전압 12V를 입력했는데 5V로 일정하게 바꿔서 출력. USB 소켓, 외부 전원 소켓, 전원을 입력. 3.3V 출력핀, 5V 출력핀, 전압을 출력. GND, 그라운드, 핀, 접지. 디지털 입출력핀, 5V, 0V, 디지털 신호를 출력하거나 신호를 입력받을 수 있음. 아날로그 입력핀, 아날로그 신호를 입력받을 수 있음. Serial, RX, TX, 외부기기와 데이터를 송수신. 아두이노 우노 R3 스펙. 입력 전압 7에서 12V. 핀당 최대 전류 40mA. 플래시 메모리 32KB. 클럭 속도 16MHz. SARM 2KB. 입력 전압, 전류를 벗어난 전원을 입력하게 되면 보드가 작동하지 않거나 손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 아두이노 보드는 입출력 핀을 통하여 외부기기와 연결함으로써 기능을 확장. 아두이노 쉴드, 아두이노 보드의 적층, 쌓아올림 하여 사용할 수 있게끔 모형화된 부품. 연결을 위한 조건. 아두이노가 해당 외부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 성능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 연결 단자를 확인, 연결이 가능한지, 극성, plus sign, GND, 은 맞는지 확인. 아두이노와 외부 기기의 전원, 전압, 전류을 확인. 프로그래밍 개발 툴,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 사용하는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를 말함. 코드를 만들 수 있고, 만든 코드의 오류를 찾아주고, 완성된 코드를 컴퓨터가 읽을 수 있도록 기계어로 변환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 코딩, 코드를 만드는 과정. 디버깅, 코드의 오류를 찾아내는 과정. 컴파일, 사용자가 코딩한 코드를 컴퓨터가 읽을 수 있도록 기계어로 변환하는 작업. 엔트리, 블록 방식의 프로그래밍, 쉽고 간단한 프로그래밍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표현의 제한으로 복잡한 프로그래밍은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존재. 하드웨어 연결 가능, 통신, 데이터를 송수신함을 이용하여 하드웨어와 연결이 가능. 엔트리 아두이노 프로그램 작동 과정.
엔트리와 하드웨어 연동. 먼저 엔트리가 하드웨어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함. 블록의 하드웨어를 클릭, 연결 프로그램 열기를 클릭. 하드웨어를 선택. 하드웨어 연결하기 클릭. 하드웨어 인식이 안 될 경우 대시 CH340 아두이노를 사용할 경우 CH340 드라이버 설치 후 엔트리 펌웨어 설치. 대시 기타 아두이노 호환 보드를 사용. 통합개발 환경 IDE 설치 후 엔트리 펌웨어 설치. 아두이노 통합개발 환경 IDE 스케치라고 불림. C, C++ 언어를 사용. Breadboard, 납땜을 하지 않아도 연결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용도로 사용. Breadboard의 내부는 같은 색 선을 철로 연결. 선이 연결된 부분에 핀을 꽂게 되면 서로가 연결이 됨.